와, 배가 크다.
혜연이 오늘 39주차 검진 받으러 가요. 이제 저는 6시 반이면 일어나요.
나는 왜 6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데?
오빠는 혜연이 키워야 되니까 이제 일어나세요.
맞아.
6시 반마다 깨울 거예요. 우리 혜연이 보고 빕스 가요.
3시 가자. 빕스 가자.
3시 간다.
오늘은 동그라미 마지막 정기 검진 날.
이게 별로 안 내려갔어요.
아이고, 안 내려갔어요?
예.
아, 내려갔나 했더니.
아니, 머리는 아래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있는데 크다 그렇지 않던가요?
음,
그쪽에서 뭐라고 하던가요?
통통하다고는 했어요.
통통하다 그랬죠. 배가 커요. 머리는 별로 안 큰데 몸통이 크다 이제 몸통이. 그 이야기는 어깨가 크다는 이야기고 어깨에서 걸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때 뭐 몇 킬로 같은 거 쪽에서 3.5에서 6 정도 돼 보이는데.
지금이요?
예.
2주 전에가 2.9.
보통 일주에 한 200g 커요. 보통 애들이. 이 배둘레가 가장 중요해요.
아, 그래요?
이게 몸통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아, 머리보다요?
그냥 머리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 머리는 그냥 나오면 그만인데 머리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깨가 내려와야지 머리가 나와요.
아, 머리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어깨까지 내려와 있어야 돼요?
아니, 어깨가 이 골반 쪽으로 내려올 수 있어야지 애가 잘 나오겠지.
아,
머리는 사실 부차적이다. 내 추정에는 3.6에서 한 3.7 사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안 작아요.
음,
배 모양이 작지 않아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럼 내 딱 봐도 이 정도면 눈으로 봐도 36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건 나봐야 압니다.
어,
이게 얼굴 엄마 배를 보고 있어요. 이 자세가 제일 안 좋습니다. 똑바로 보고 있다 해서 엄마 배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거든요.
네.
이 자세가 이게 나오는 입장에서는 안 좋아요.
음.
골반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저 선생님 다리 짧다고 했는데.
다리 짧다 길다 기준이 내가
네.
<laughs> 괜찮, 아니, 주스보다 짧다.
<laughs> 내가 원래 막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말하기 때문에 <laughs> 36주 크기, 36주 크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짧은 것 같아요.
뭐 정상 범위입니다.
그때는 2주.
몸통 큰 애기들이 종종 있어요. 많이.
그럼요.
어,
괜찮아요. 이 건강 자체는 좋습니다. 방법 엄마가 좀 덜 먹으면 좋아요.
저 두 끼밖에 안 먹어요.
어,
그러니까 당분을 줄이면은 애가 살이 좀 덜 찐다 라고 볼 수는 있겠지.
음.
활동 좀 하고.
2주 전에 2.9kg라고 해서 안심했더니 3.67이 웬 말이요. 이거 나 수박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수박하고 참외를 막 두 통씩 먹어서?
아, 잘 나야 되는데 어떡하냐?
앞을 바라보고 있고
일단 짐볼하고 이런 걸 열심히 해보자. 요가 같은 것도 하고. 그래서 애가 자세를 잡도록.
3.67 지금 보기에. 아, 배가 크면 어깨가 걸려서 안 내려온다.
몸통이 크면.
배꼬리가 큰데 우리 동그라미.
배가 몸통이 왜 이렇게 크지? 잘 먹어서 그런 건가?
양수도 충분하대잖아. 그러니까 내가 배가 <laughs> 큰 게 크다잖아.
그러니까 쌤이 그러잖아. 이 정도 배만 봐도 3.6kg 뭐 안 재도 된다 하면서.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애가 건강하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근데 선생님이 애가 건강합니다. 애가 건강합니다. 이래.
애가 건강하니까 좀 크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낳는 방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애가 건강한 게 중요한 거지.
약 600m 앞에서 분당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근데 어깨가 걸리면 그게 난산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자세만, 근데 왜 자꾸 정면을 보고 있냐, 얘. 그때 이후로 계속 정면을 보고 있는 거야.
근데 몸이 커서 그럴 수도 있나 봐. 이 자세가 편하겠지. 이렇게 있는 게 편하겠지.
불편하게 만들어주자.
알겠어.
아, 불편하게 만들어.
근데 이 얘기 듣고 단 거 많이 먹지 말고 밥 많이 먹지 말라고 하는데 나 지금 빕스 가는데 <laughs>
그게 네가 말이 앞뒤가 다른 거야.
어떡하지? 아니 빕스 이때까지 안 가다가 마지막으로 가려는 건데?
지금까지도 계속 잘 먹었잖아.
그냥 가자.
잘 먹었으면 됐지 뭘.
가고 오늘 열심히 걷자. 맞아, 난 열심히 운동도 하고 그래. 많이 먹기도 했지만. 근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커서 나 지금 당황스러운데? 거기 아산 갔다 오면서 수박을 샀어. 근데 2주 사이에 수박 먹고 <laughs> 진 것 같아. 수박이 엄청 크다곤 했어.
아니, 수박을 네가 다 먹더라고.
아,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그러니까 내가 단과일이 땡긴다고 했잖아. 아, 대박이다, 진짜.
나 만찬 즐기러 가요.
방금 전에 3.6kg, 7kg 얘기 듣고도 바로 빕스를 가다니.
이거는 계획을 한 거니까 가야 돼요.
<laughs> 존나.
난 비록 3.6kg지만 오늘 먹고 짐볼 타고 열심히 운동하면 돼.
맞는 말이다. 많이 물어.
화이팅!
뭐가 화이팅인데 화이팅 하면서 먹으려고?
오빠 봐봐. 난 샐러드를 먼저 먹잖아.
그러기에는 뭔가 다른 게 많다.
응.
봐봐. 나는 진짜 샐러드만 했어.
오빠 얼른 먹어. 짭조름해. 맛있다. 이번에 새우를 뜯어볼까 해. 머리통을 떼고 다리를 뜯어. 떼길까? 애들이 다 괜찮아.
짜잔!
되게 많이 얘기하는데 너무 잘 들어.
아니 근데 티라미슈에 카페인 들어있지 않나?
있을 것 같아. 조금만 맛보겠습니다.
이게 맛보는 거 맞나?
너무 많아?
그것만 먹어봐.
덮어먹고 싶은 맛이야. 눈이 커져.
아, 쟤 어떡하지?
오빠, 내가 갔다 왔는데 마리게리따는 이제 곧 나와. 두 조각밖에 안 남았어. 근데 고르곤졸라는 지금 나왔어. 고르곤졸라 관심 있어? 없어?
대단하다. 그래도 맛은 보고 가야지.
곧 나온 뒤. 고르곤졸라는 벌써 나왔다게. 내가 여기서 보이거든? 내가 피자를 확인할게. 가자.
뭘 가?
가자.
어?
마리게리따 가자.
<laughs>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와.
아유, 귀엽다. 그럼 지연아, 이게 후식이지. 이거 먹고 가는 거지, 이제.
그래야 되겠지?
좀 아쉽긴 한데, 그래. 후식으로 먹고.
아니면 좀 뭘 더 계획해볼 수는 있지.
그래, 앉아 생각해보자.
아, 오빠가 오늘 좀 재미없어.
아, 내가 요즘 왜 이렇게 폼이 떨어졌지?
재미없어.
내 인생 살면서 이런 대접, 이런 대우를 받을 줄 몰랐어.
오빠, 오늘 오빠의 약한 모습 너무 아쉬워.
근데 나 살면서 처음이지 않냐?
나 오늘 먹는 폼 봤지?
너는 점점 발전하더라. 오늘 내가 졌어.
아, 심각했어. 실망이야. 나의 식사 메이트로 오빠 빵점이야, 빵점.
아, 자존심 상한다. 어떻게 저런 말을.
빵점짜리였어. 홈플러스 가격이 참.
진짜 착한가 볼까?
아, 수박이다.
근데 그때 트레이더스에서 봤을 때는 그 수박에 하얀 분가루가 되게 많이 있었거든.
아, 그리고 이게 좁았어.
어, 근데 여기 지금 분가루가 없고, 이 꼬다리가 넓잖아, 배꼽이.
너무 크다. 맞아.
좀 달진 않겠다, 이거. 그렇지?
어차피 나 수박 자제해야 돼.
맞아, 좀 너무 애가 커졌어. 일단,
그 고모가 얘기했잖아. 12브릭이어야 된다고.
아, <laughs>
이거네. 9kg는 12브릭이고, 이 꼬다리가 작네.
오! 배꼽이 요건 좁다.
응.
오, 12브릭. 맞네.
근데 좀만 참아.
참아, 참아.
아니면 사다 놓을까?
어?
아니, 일주일 뒤니까.
엄청난 걸 발견했다, 지금. 장난 아니다, 지금. 고구마 말랭이 1+1 무료.
당장 사.
사이, 4개 살까? 4개 사이 안 되겠나? 너무 살래.
아니야, 사.
아, 오, 장난 아닌데? 고구마가 인도네시아산이긴 한데, 그래도, 야, 씨.
괜찮아, 괜찮아.
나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과자보다 나.
2개 더 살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하루에 한 개 뭐 하루에 다 먹는데, 이거.
그러니까 하루에 다 먹으면 안 되지. 빨리 와. 3만 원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기간이 문제지. 길게 먹으면 되지.
오빠, 길게 안 먹어. 순삭이야, 순삭. 빨리 와, 이제.
오, 나 근데 내가 본 중에 제일 저렴하다, 지금. 고구마 말랭이.
자, 집어넣어.
2개만 더 살까? 아, 니 나중에 후회한대. 또 내 먹는데 뭐 나는 몇 개 못 먹었다 이런 얘기 하지 마리.
어, 알았어, 알았어.
내 혼자 다 먹었다 이런 얘기 하지 마라. 니 후회한다.
그 말은 하게 되어 있지.
오예. 이게, 오, 득템.
아니, 마늘 보러 가서 왜 또 딴 거 하러 가네.
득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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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템.
또 가네, 또 가.
그래, 부대찌개 맛있게 해줄게. 많이 먹어라. 저게 지금 그렇게 먹고 싶은가? 뭘 그렇게 꼼꼼하게 비교하노, 지금.
얘가 93%래, 얘는 90%고.
어.
없어. 이게 마지막이야. 인기가 많다는 뜻이지.
그래. <laughs> 그거 하나로 되겠나, 뭐.
어?
햄이 여러 개 들어가야 된다며.
이거하고 스팸 들어가면 되잖아.
아유, 두 종류나 들어가네, 그래도. 어?
별로라며.
아이고, 골라라. 뭐래나.
또 열받게 하네. 아, 여기 소세지가 또 있네.
별걸로 다 열받네. 아유.
소세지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종류가 되게 많네.
됐어. 저거 먹어.
황태 이거 우리 지은이 좋아하는 한 개 해줄까? 먹을래?
그때 힘들다며.
이게 하나하나 가시 발라야 되는 게 이게 일이 너무 많더만. 근데 그때 보니까 그때 거랑 똑같아. 가시 엄청 많아, 이것도. 어쩔 수 없다. 이거밖에 없다. 좋아하잖아.
좋아하지?
해줄게, 그러면. 한 개 사자.
알겠어.
응. 내 불고기 맛있게 해줄게.
불고기?
어. 근데 저게 앞다리가 없네. 일단 이번엔 이걸 먹자. 먹고 요리해서 얼려놓고 우리 조령 가다 나오면은 요걸로 당분간 먹고. 고단백이죠. 단백질 받고.
햄!
어?
햄!
까먹질 않네 또. 햄 뭔데 또?
1+1. 1+1.
아하, 눈이 또 밝네.
오빠, 저 뚝심은 또 뭐야? <laughs> 뚝심.
어?
이름 너무 재밌다.
오, 좋다. 좋다. 아유, 애 엄마는 애 엄마네. 야, 우리가 여기 기저귀 사는 데를 와보기들 다 아네. <laughs> 참. 아이고, 낯설다, 낯설어.
제가 만들어줘야지.
응? 근데 오늘 좀 피곤해 보이네.
나 오늘 많이 걸었잖아. 나 오늘 진짜 많이 걸었어.
아, 수박을 많이 먹여가지고 많이 컸구나. 키우려고 한 게 아닌데.
약간 2.9kg라고 2주 전에 2.9kg라고 해서 약간 안심하고 수박을 두 덩어리 사서 먹었지.
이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그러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내가 너무 많이 먹었나 봐. 그러더니 지난주 월요일부터 배가 확 무거워지면서 내가 되게 힘들어했잖아.
작작 먹지, 수박을.
나 이번 주에 외식하려고 했는데 망했어요.
외식 취소다.
취소는 아니지. 오늘처럼 한 끼만 먹을 수 있지.